자, 발표 시작할까요? 자, 두 번째 lecture를 맡은 이응선입니다.
네. 네.
어, 저의 lecture 제목은 아, 공부하는 사람으로 살기 시작했다입니다. 아, 제가 공부를 시작한 게 벌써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그렇게 십 년이 지났는데 처음 제가 공부를 하게 된 계기가 여러분들 들으시면 웃으시겠지만 아, 글을 잘 쓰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훌륭한 강사가 돼서 돈을 좀 많이 벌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갖은 풍파로 이제 제 삶이 아주 굉장히 피폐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삶도 약간 공부를 하면 구원이 되지 않을까. 거기에 또 아이도 굉장히 이제 늦둥이로 하나 아이 난 아이가 굉장히 속을 썩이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공부를 한번 어, 인생 역전을 좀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어, 그렇게 시작한 공부 십 년 동안 어떻게 공부를 했느냐 하면, 아, 비교와 음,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야 이러면서 포장을 하면서 이렇게 어깨에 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런, 음, 공부를 늘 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어떤 비교를 했는가 살펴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들 공부도 잘하고 책 읽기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다 잘하는데 어쩜 이렇게 나만 못할까 이런 생각이 푹 빠져 있었고, 또 아이는 남들 집 아이들은 평범하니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 듣는데 어쩜 이렇게 우리 아이는 저렇게 말을 안 듣는가 이런 생각이 계속 들면서 결핍으로 자꾸 빠져드는 나를 좀 발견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건 어쩌면 저한테 운명인지 다행인지 모르지만 어우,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이 공부 현장에 있으니까 그래도 괜찮을 거야. 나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야. 이거 왜 이래? 막 이러면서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허울로 그냥 저를 어떻게 이겨나가 볼까 라는 생각만 했지 뭐 어떤 행동을 한 건 아니에요. 그렇게, 어, 계속 저를 폼, 공부하는 사람으로의 폼을 잡으면서 살다 보니까 제 삶은 이제 계속, 어, 약간 피폐해졌다고 할까 뭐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기도 시작을 했는데, 한 어떤 생각 때문에 어떤 사, 이, 어떤 이런 하나 생각 때문에 제가 더, 어, 우울해지고 더 피폐해지는 어떤, 어, 상황들이 발생이 되는데, 그게 뭐냐면 저희는 삼 개월에 한 번씩 그 소식지 글을 써요. 근데 그 소식지 글을 쓸 때 보니까 늘 꼴찌예요. 저는 마감이. 그런데 그렇게 꼴찌로 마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꼴찌로 어떻게 어떻게 겨우겨우 가지고 가도 꼭 누군가 여러 사람이 수정을 해야 겨우겨우 올라, 그 소식지에 올라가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발생이 되면서 두려워지기 시작을 했어요. 공부가 무섭더라고요. 글 쓰는 거, 글 한자 쓰는 것도 너무나 무섭고, 아, 내 공부가 이게 뭐야. 나는 정말 인생 역전을 하려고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나한테 공부가 뭐길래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고 아이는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지? 아이한테, 아이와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 건가 하면서 계속 저의 삶은 피폐, 어, 비루해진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나의 삶이 왜 이렇게 비루할까? 공부를 하면 좀 나아져야 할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이 들어가면서 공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렇게 이제 공부하면서도 계속 힘들어지고 어려운 상황에 그 슬럼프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심지어는 공부 그만둬야겠다. 무서워서 못하겠다. 이렇게 계속 어, 회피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었어요. 그런데 한 최근에 이제 저희들이 책을 많이 읽는데 책을 읽는 어, 세미나에 책을 읽으려고 했던 책들 중에서 주제들이 대체로 보니까 자기를 비우고 상대를 이해하라는 내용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를 비우고 상대를 이해하라는 것이 뭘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책을 읽던 중에 나는 이걸 가지고 우리 아이와 그리고 내가 공부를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하는 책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어, 이 공부의 두려움 이런 것을 극복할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 생각이 막 들던 와중에 결정적으로 아이가 이제 큰 또 중이병 관련 아이놈 자식이 <laughs> 큰 사고를 좀 쳤어요. 뭐냐면 아, 부모에게 차마 하지 못해야 하지 않아야 될 욕들을 하더라고요. 그 욕설을 딱 듣는 순간 제 마음에서 아, 우리 아이는, 내 아이는 음, 부모에게는 차마 하지 못하는 욕설도 화가 나면 하는 아이구나 라는 것이 딱 인정이 됐습니다. 그렇게 인정이 되니까 내 마음에서 분노가 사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런 분노가 사라지니까 눈빛이 달라지는 것도 느껴졌고 내 눈빛이 달라지니까 아이가 그 순간 더 이상 반항을 하지 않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자기를 비우고 상대를 이해하는 것, 이게 이런 거구나. 공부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 아이를 이해하기 쉽-, 쉽고 그리고 책을 이해하고 싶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내 삶이 바뀌겠구나. 그러면 내 삶이 바뀌면 진짜 공부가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마음이 변화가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내 삶에 이렇게 변화가, 이제 마음의 변화가 오니까, 음, 비교만 하고 결핍으로만 시작했던 공부가 더 이상 저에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책에 대해서 알고 싶은 욕망, 그 다음에 아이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저 아이와 내가 잘 살아갈까 하는 생각으로 이어지면서 이것이 진짜 나의 공부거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삶을, 음, 긍정하는 힘? 이런 것들이 느껴졌어요. 어쩌면 니체에서 이야기하는 명랑성이 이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되면서 십 년을 다시 돌아보게 됐어요. 십 년 동안 공부하면서 아, 난 결핍에 쩔어 있었어. 공부 무섭고 두려워. 아, 못하겠어. 이렇게만 생각했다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하나하나 따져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제가 나아졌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마음이 변했습니다. 나를 믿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나를 믿으니까 책들이 재미있었어요. 십 년 동안 공부하면서 책이 재밌었던 적은 거의 없었고 해야 하는 공부였어요. 남이 하니까 나도 해야지 뭐 이런 거였는데 책이 이렇게 즐거울 수 있다니, 욕설하는 내 아이를 고스란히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고민으로 이어지니까 공부가 더 이상 두렵지 않고 공부하는 사람으로 살기 시작하는 그런 삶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이상입니다.